레디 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왕복 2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홍땡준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laughs> 재밌겠다.
어두운 밤길을 주행하며 가고 있던 블박 차량, 그런데 전방에 가고 있던 K5 차량이 와, 라이트 꺼버리고 그대로 신호 위반하면서 달려가는 모습입니다. 혹시라도 번호 찍혀서 누가 신고할까봐 저러는 거겠죠. 저렇게 가면서 나는 역시 똑똑하다고 뿌듯해할 운전자를 생각하니 헛웃음이 나오네요. 광주로 갑니다. 양산동에서 듀스맘님의 영상이고요. 기다리던 직진 신호가 들어오고 앞 차량과 함께 출발을 하는데 그런데 앞에 가는 차량 방향이 좀 이상한데요. 이야, 그대로 역주행하면서 가버리는 차량입니다. 경적 울리며 잘못 가고 있다는 걸 알리자 이제야 눈치를 챈 건지 다행히 돌아는 오는데요. 정체가 궁금해서 창문 너머로 쳐다봤더니 젊은 여성분이 이렇게 역주행을 했답니다. 밤도 아니고 대낮에 중앙선 구분도 못하고 이렇게 역주행을 하면 되나요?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개인적으로 도로에서 안 만났으면 좋겠네요. 비가 내리던 어느 날 직진차로 끝에서 가고 있었는데 역주행하며 지나가는 차량 한 대가 보이는 거죠. 보시면 역주행 차량을 발견하자마자 비상등부터 켜시죠. 그런데 이 차량 보시면 라이트도 꺼져 있고 그나마 켜진 안개등도 한쪽만 들어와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이렇게 역주행하며 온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중앙분리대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멀리서부터 계속 온 것 같은데 정신 좀 잘 차리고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라이트 고장난 거면 그것도 빨리 고치시고요. 123님의 영상입니다. 그런데 저건 또 뭔가요? 역주행 방향으로 당당하게 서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역주행 특집인 건가요? 어디서부터 저러고 온 건지 도저히 감도 안 잡힌다고 하셨는데요. 잠시 후 맞은편 차량들이 들어오면서 경적을 울려대니까 그제서야 조금씩 후진하면서 비켜보는 티볼리 운전자입니다. 그리곤 자연스럽게 우회전하면서 어디론가 유유히 사라진 티볼리 차량인데요. 도로 상황도 제대로 파악 못하고 그냥 멀뚱멀뚱 한참을 역주행 방향으로 서 있는다는 게 정말 어이가 없네요. 비테세님의 영상입니다. 비테세면 레이싱팀 아닌가요? 아무튼 비가 억수로 내리던 어느 날 집으로 가고 있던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데 2차로에 가고 있던 카니발 차량의 창문이, 아니 저렇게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달리면 비가 다 들이쳐서 모를 것 같지는 않은데 진짜 모르는 건가? 모를 수도 있죠. 그런데 처음에는요, 대략 3분 전 이렇게 지나칠 때만 해도 분명히 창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굳건하게 닫혀있는 창문이 보이시죠? 한참 주행하다 답답했는지 운전자가 직접 창문을 활짝 열어 제낀 거였는데요. 중간 신호등에 서면 알려주려고 해도 타이밍이 안 맞아서 실패했다는데 왜 저렇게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달린 걸까요?
보행자가 보여서 멈춰 섰는데 스타렉스 차량이 그냥 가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허허 건너려는 보행자를 봤을 텐데 어르신이 다시 길을 건너려다 또 멈춰 서는데요. 또 들어오는 거야 차. 어차피 저 앞에서 멈춰서야 되는데 그냥 잠깐 기다리지 계속해서 차량들이 들어옵니다. 그렇게 마지막으로 7번째 차량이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건널 수 있었는데요. 아이고, 횡단보도 한번 건너기 진짜 힘든데요. 저기 차, 차, 차. 헤헤, 참 다들 차에서 내리면 보행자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어차피 다들 앞에서 이렇게 가지도 못하고 결국 만나게 되는 거 그냥 잠깐 기다려주시지. 처음 스타렉스 차량만 선진입이 확실치 않아 제외하고 나머지 6대 차량은 모두 보행자 보호 위반 7만원씩 합의 42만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아이고, 썩을 놈아.
어이구, 이 썩을 놈아, 지금 이게 뭐하는 거요? 어허이, 그 와중에 또 용모는 엄청 신경 쓰고 있습니다. 버스가 오든지 말든지 직진 차량이 있든지 말든지 그 와중에 살고는 싶은지 오지 말라고 손짓하는 게 너무 웃겨서 제보해 주셨다는데요. 그 머리 신경 쓸 시간에 교통법규나 좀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하이바도 좀 쓰시고요. 예? 보시는 대로 터널 내에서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좌측에 보이는 자주색 차량이 우측의 흰색 SUV 차량을 후방 추돌하면서 트럭까지 추돌하게 된 사고인 것 같은데 그러면서 화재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통행량이 적어서 과속 차량이 많은 곳이라는데 아마도 사고 원인 역시 과속으로 인한 추돌 사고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어디서든 과속은 하면 안 되겠죠. 특히 터널 내에서는 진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는 만큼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블박 차량 운전석 창문에 가래침을 뱉고 그대로 달아났다는 제보인데요. 와, 침을 아주 야무지게 뱉고 갔습니다. 더러워서 모자이크 처리했어요. 보니까 직진하려는데 앞으로 끼어들어서 못 가게 만드니까 경적 울렸는데 기분 나쁘게 쳐다보니까 또 경적 울리면서 심기를 건드린 것 같은데요. 그런데 보시면 번호판을 아예 안 보이게 만들어놨죠. 어차피 신고도 안 되고 못 잡으니까 막 나가는 게 아닐까. 괜히 건드려봐야 좋을 게 없어 보입니다. 무판으로 배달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떤 식으로 배달하고 다닐지 눈에 아주 훤하네요.
아이고, 여기 경찰도 와 있고 보니까 여성분들이 운전하다 서로 사고가 난 모양입니다. 그렇게 쭉 가다가 잠시 후 우회전하기 위해 끝차로에서 직진을 하는데 이번엔 전방에 멀리 저게 뭔가요? 전동 스쿠터에 리어카 달아놓은 거야? 저 우측으로 붙으세요, 우측으로. 네, 전동 스쿠터는 무조건 피해가야죠. 그리고 이제 우회전해서 골목으로 진입했더니 짜잔, 내가 바로 망부석이다. 넌 못 지나간다. 경적을 울려보지만 나오는 건 한숨뿐. 계속되는 경적 소리에 잠시 후 짜증 섞인 말투로 들려오는 말. 그렇게 또 30여 초를 기다린 끝에 이제야 나와보는데 그거 기다리게 했으면 미안하단 제스처라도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본인 때문에 1분 넘게 공구리 당하고 뒤에 주차장도 있는데 자기만 생각하는 아쉬운 마음에 제보해 주셨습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저건 또 뭔가요? 이야, 여기서 유턴하겠다고 차선 물고 이러고 서 있습니다. 아니다, 저기 주차장 들어가려고 그러는 건가? 아무튼 본인 편하자고 민폐도 참 가지가지인데요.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좌회전을 하는데, 아, 옆에 카니발이었어요. 좌회전 조심히 하세요. 내가 바로 카니발이다. 역시 그 명성은 실망시키질 않는데요. 둘이 싸운다 싸운다. 하지만 아이가 있어서 참으셨다는데요. 개인적으로 카니발 참 좋아하는 차량인데 어쩌다 이렇게 과학이 돼버렸는지 인코스로 돌면서 무리하게 2차로까지 들어와 버리면서 사고 유발 카니발 역시 신고 완료하셨다네요. 좌회전 빌런들은 하나같이 왜 이렇게 인코스를 좋아하는 걸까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